변화하는 미래. 꿈과 희망이 가득한 청소년들을 위한 서울시립 노원 청소년 직업체험센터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광운대학교 소프트웨어 서포터즈 서원봉사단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모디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었죠. 이번 시간에는 MODI Studio를 만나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MODI 모듈만을 사용하여 unplugged 방식으로 모디를 만져보았다면 이번에는 프로그래밍을 이용해서 모디를 활용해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오늘의 학습 목표를 한번 볼까요? 첫 번째, 모듈 박스의 가상 모듈과 변수 모듈을 사용할 수 있다. 두 번째, MODI Studio에서 만든 코드를 직접 업로드할 수 있다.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되시나요? 몰라도 괜찮습니다. 오늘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모디만 있으면 되는 줄 알았는데 MODI Studio는 왜 필요할까요? MODI 모듈은 기본적인 기능을 가지고 있지만 MODI 모듈이 내가 원하는 대로 똑똑하게 움직이게 하려면 코딩을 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MODI Studio를 사용하는데요. MODI Studio는 모듈에 명령할 코드를 작성할 수 있는 코딩 툴입니다. 코드라고 하니까 되게 낯설죠? 하지만 되게 쉽게 작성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또 한국인한테는 한국말로, 미국인에게는 영어로, 중국인에게는 중국어로 이야기해야 알아들을 수 있듯이 컴퓨터나 로봇에게 명령을 하기 위해서도 그들이 알아듣는 말로 이야기해야 됩니다. 그때 컴퓨터가 알아들을 수 있는 말을 코드라고 합니다. 오늘 컴퓨터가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명령을 작성하는 코딩을 MODI Studio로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일단 modi.luxrobot.com에 접속하여 위에 보이시죠? 사이트? 이쪽에 접속하여 MODI Studio를 다운받으세요. 다운받으셨다면 함께 MODI Studio를 시작해봅시다.
네, MODI Studio는 이제 럭스로보 홈페이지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들어가셔서 다운로드를 누르시고 MODI Studio 다운받기, Windows를 클릭하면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운받으셨다면 MODI Studio를 시작해봅시다. 일단 새로 만들기를 클릭하고요. 프로젝트 입력 후 만들기를 클릭, 체크박스를 선택하고 닫기 클릭, 설정에서 언어를 한국어로 설정하기. 이렇게 하면 새로운 프로젝트가 하나 열립니다. 이 안에 여러분이 원하는 코드를 자유롭게 쓸 수 있습니다. MODI Studio 화면을 함께 한번 살펴볼까요? 일단 상단에 보시면 메뉴가 있고 이 메뉴를 통해서 파일, 설정, 퀵 메뉴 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 상자가 보이시나요? 제일 오른쪽에 있는 상자 버튼을 클릭하면 모듈 박스가 열리는데요. 모듈 박스는 추가 모듈을 모듈 맵으로 가져올 수 있는 기능을 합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블록 팔레트가 있는데요. 여기에는 다양한 문법 블록들이 있고 여러분이 이걸 활용해서 모듈들을 제어할 수 있어요. 그리고 안에 하얀 도화지처럼 있는 것들은 이제 코드 에디터라고 부르고 이제 블록이나 모듈들을 끌어와서 이 안에서 여러분이 자유롭게 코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모듈 맵이 있는데요. 연결된 모듈이 자동으로 표시됩니다. 가상 모듈로 코딩하기를 한번 해볼까요? 가상 모듈은 이제 모듈을 컴퓨터로 직접 연결하기 전에 연결하지 않아도 직접 가상으로 해볼 수 있는 걸 말하는데요. 첫 번째로 모듈 상자를 열고, 두 번째로 가상 모듈의 모듈 맵으로 추가하고, 세 번째로 가상 모듈로 코드를 작성해보세요. 모듈 상자 안에 있는 가상 모듈들은 실제 연결된 모듈보다 흐릿하게 표시됩니다. 가상 모듈은 대신에 가상이기 때문에 모니터링 할 수는 없겠죠? 또 가상 모듈은 가상이기 때문에 코드를 업로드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가상 모듈로 작성한 코드를 실제 모듈에 한번 업로드를 해볼까요? 그러면 여러분 모디를 꺼내시고요. USB 케이블을 꺼내시고 노트북에 연결하거나 컴퓨터 본체에 USB 케이블을 연결하고 모듈들을 다음과 같이 연결해보세요.
그러면 아까 흐릿하게 표시되었던 가상 모듈과 달리 실제 모듈들은 뚜렷하게 색깔도 선명하게 나타나죠? 그러면은 여러분이 설정해놨던 가상 모듈들은 삭제해주세요. X를 누르면 가상 모듈을 삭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결된 모듈들을 클릭하고 여러분이 앞에서 짰던 코드 안에 넣었던 가상 모듈의 이름을 실제 모듈의 이름으로 바꿔줘야 합니다. 그리고 저장하기를 클릭하면 실제 모듈이 돌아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코드에 쓰인 모듈 이름과 실제 연결된 모듈 이름이 같아야지 업로드 할 수 있기 때문에 모니터링이나 모듈 설정창에서 모듈 이름을 바꿔주도록 하세요. 다음은 랜덤 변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일단 랜덤 변수에 사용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모듈 상자를 오픈하고 랜덤 변수를 모듈 맵으로 추가하세요. 끌어오면 추가할 수 있고 랜덤 변수를 또 코드 에디터로 가져오면 여러분이 뽑고 싶은 수의 범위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이 코드는 실행될 때 여러분이 설정한 범위 내에서 그 값을 정수로 뽑아서 저장합니다. 무작위로 뽑아서 저장하니까 랜덤 변수이겠죠? 랜덤 변수는 설정한 범위 내에서 무작위로 수를 뽑아 저장하는 역할을 하고 모듈 맵의 변수를 클릭해서 원하는 이름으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 최소값과 최대값을 넣어주면 설정한 범위 안에서 랜덤으로 수를 뽑아 저장해주는 걸 잘 활용해서 여러분이 뭘 만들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주사위를 만들 수 있겠죠? 최소값을 1 그리고 최대값을 6으로 하면 간단한 주사위도 여러분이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랜덤 변수를 활용해서 나만의 모디 주사위를 만들어보는 코드를 한번 작성해 볼게요. 첫 번째로 랜덤 변수를 모듈 박스에서 가져와서 추가하고 이름을 다이스로 바꿔봅시다. 두 번째로 버튼을 누르면 1에서 6 사이의 수를 뽑아내도록 코드를 한번 작성해 볼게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죠? 세 번째로 디스플레이에 뽑은 수를 보여주도록 코드를 한번 완성해 봅시다.
모듈 map의 변수를 클릭하면 원하는 이름으로 바꿀 수도 있고, 모듈 map에서 랜덤 변수를 코드 에디터로 가져와서 최소값과 최대값을 설정함으로써 1에서 6 사이의 수를 뽑아내도록 만들 수도 있고요. 디스플레이의 드로잉 기능에서 VAR이라는 도장을 화면에 찍고 왼쪽에서 dice를 선택하면 그 dice에서 뽑아온 숫자를 화면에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넘버 변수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일단 넘버 변수에 대해 사용하는 법부터 알아볼 텐데요. 첫 번째로 모듈 상자를 오픈해서 넘버 변수를 모듈 map으로 추가합니다. 그리고 변수에 원하는 값을 저장합니다. 변수는 코딩을 할 때 필요한 수를 저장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모듈 map의 변수를 클릭하면 랜덤 변수와 같이 원하는 이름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기본값은 0이기 때문에 원하는 수를 직접 저장해줘야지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쓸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이번에는 넘버 변수를 활용해서 코드를 작성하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이번에도 한번 하나씩 해봅시다. 첫 번째로 넘버 변수를 추가하고 이름을 카운트로 바꿔줍시다. 두 번째로 버튼을 클릭할 때마다 값이 1씩 커지도록 코드를 한번 작성해 볼게요. 세 번째로 디스플레이에 카운트 함수를 보여주고 코드를 완성해 봅시다. 세 번째 미션을 할 때 마지막에 delay를 500ms 정도 해서 넣어주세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 모디를 다 받으셨으면 한번 MODI Studio를 실행해 볼게요. 새로 만들기 이전에 같이 한번 시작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지금 MODI Studio로만 한번 코딩을 해보기 위해 가상 모듈, 그러니까 모듈이 없다고 하고 가상 모듈을 통해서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간단한 프로젝트를 만들어 볼게요. 간단한 프로젝트 이름은 모디 첫 번째 프로젝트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버튼을 클릭하면 LED의 빨간색 불이 0.5초 동안 켜지도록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쪽 오른쪽 영역은 모듈 map인데요. 모듈을 연결하면 이곳에 연결한 모듈이 나타납니다. 하지만 지금은 모듈이 연결이 안 되어 있죠. 그러면 가상 모듈을 이용해서 한번 코드를 작성해야 하는데 이 가상 모듈은 이쪽 오른쪽에 있는 모듈 박스를 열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가상 모듈을 모듈 map, 이쪽 모듈 map으로 끌어와서 추가할 수 있고요. 지금 필요한 모듈은, 가상 모듈은 버튼과 LED이므로 버튼과 LED를 추가하면 이렇게 됩니다. 끌어오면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 그럼 이제 코드를 한번 작성해 봐야겠죠? 버튼을 클릭하면 LED에 빨간색 불이 이렇게 0.5초간 들어오게끔 코드를 작성해 볼게요. 왼쪽에 있는 것은 블록 팔레트인데요. 코딩을 위한 문법 블록들이 있습니다. 이것들을 사용해서 여러분이 모디 블록들을 자유롭게 조절하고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 코디 에디터, 이 하얀색 도화지 같은 곳에서는 여러분이 모디 모듈과 이런 문법 모듈들을, 블럭들을 조합해서 코딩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동작을 위해 조건 코드를 작성할 건데 if 블럭이 바로 조건 블럭인데요. if 블럭은 나중에 더 자세하게 알려드릴 거고 오늘 간단한 실습을 진행하기 위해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f 블록의 조건을 설정할 수 있는 컨디션 박스가 이렇게 생성이 되는데요. 이렇게 if 블록을 가져오면 이런 박스가 생겨요. 버튼을 클릭하면 이란 조건을 설정해 주기 위해인데 what이라는 것을 클릭하면 여기 버튼, 여기 모듈들이 이렇게 뜨는데 여러분이 이쪽에 가져다 놓은 모듈들이 이렇게 뜹니다. 지금 버튼을 클릭하시고요. 버튼을 하면 클릭을 선택할 수 있고 같다 라고 뜨면 true. 그러면 이 조건이 버튼 0이 true, 그러니까 클릭이 됐을 때 라는 조건문을 뜻합니다. 그리고 then을 누르면 조건 설정을 마칠 수 있습니다. 그럼 조건을 맞췄다면 LED에 빨간색 불이 들어오는 코드를 작성해 볼 건데요. 이 모듈 map에 이렇게 가상 모듈을 만들어 놨었죠? 이 모듈 map을 가지고 if문으로 이렇게 가져옵니다. If문을 여기 if, 이 조건이 실행됐을 때 불이 켜져야 하기 때문에 if문 옆에 아니라 if문 안쪽에 넣어야 된다는 거 유의하셔야 돼요. 그럼 또 LED 모듈도 상태를 설정할 수 있는 컨디션 박스가 if문처럼 표시가 되는데요. 기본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베이지 컬러를 사용하시면 돼요. 베이지 컬러를 누르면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하얀색 아니면 LED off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Custom을 선택하시면 여러분이 원하는 색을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제 베이지 컬러 red로 설정하고 확인을 누르면 설정을 마칩니다. 이 상태가 지속되도록 코드를 한번 추가해 볼게요. 0.5초 동안 지속되겠다고 했었죠? 그러면은 이 delay 모듈이 필요합니다.
이것도 이 조건이 실행됐을 때 불이 켜지고 delay 되기 때문에 이 안, if라는 조건 안에 넣어주셔야 돼요. 이 밖에 아니라 안에 넣어주셔야 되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이 delay 블록을 가져오면 이 시간을 설정할 수 있는 박스가 표시됩니다. 0.5초는 500을 의미해요. 그러면은 1초는 1000을 의미하겠죠? 그럼 저희는 500을 입력하고 확인을 눌러볼게요. 500ms는 0.5초를 뜻하는 거 기억하고 계시고, 그러면은 평소에 클릭을 하지 않을 때는 LED가 꺼지도록 해야 하기 때문에 일단 LED를 이렇게 가져와서 LED가 꺼지는 거는 버튼을 눌렀을 때 조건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if문과 함께 이렇게 같은 위치에 있도록 설정해주고 베이지 컬러에서 꺼짐을 클릭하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자, 지금 이렇게 저희가 가상 모듈만을 이용해서 코드를 작성했죠? 실제 모듈들을 연결하면 이런 식으로 선명하게 연결된 모듈들이 입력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그때 생성했던 모듈, 가상 모듈은 삭제해주고 이 모듈, 가상 모듈 대신에 실제 모듈들을 넣어주면 여러분이 컴퓨터에 연결한 실제 모듈들의 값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이것은 뒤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다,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좀만 잘라주세요. 이 실제 모듈들을 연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여러분이 뒤에서도 배우시는 실습에서 가상 모듈로 먼저 해보시고 실제 모듈들을 연결해서 실제 모듈로도 코드가 돌아가게끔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기존에 여러분이 만들어 놨던 가상 모듈들을 먼저 삭제해 주세요. 그리고 새로 연결된 모듈들을 클릭하고 모듈 이름의 코드를 사용된 이름을 바꿔줍니다. 여기서 버튼 0을 사용했기 때문에 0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여기서 바꾸면 여러분들이 일일이 다 바꿔야 하기 때문에 이 버튼 이름을 여기서 사용된 이름들로 바꿔주면 쉽게 전체적으로 바뀌니까 잘 바꿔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면 여러분이 만약 연결되어 있는 모듈이 실제 모듈 이름을 이렇게 가상 모듈 삭제하고 원래 가상 모듈의 이름으로 바꿔주면 실제 동작이 실행되는지 정지되어 있는지 실행시키면은 어떻게 작동하는지 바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MODI Studio에 대해서 알아보고 간단한 코드를 작성하는 법까지 알았는데요. 오늘 배웠던 중요한 랜덤 변수와 넘버 변수에 대한 개념을 잘 숙지하시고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